실무에서 이런 문제는 흔하게 있는 문제지. 여기 본래 테이블 정보를 쭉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있었는데 뭔가 추가될 정보가 있어 하고 어디서 얻어왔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중복되는 게 있으면 곤란하지. 중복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찾아가지고 중복되지 않는 것만 골라서 여기다 입력을 하고 싶다 이거지. 이런 경우가 많잖아. 기존 정보에다가 어디서 정보를 하나 덜렁 가져왔어. 요것도 좀 추가시켜라. 그럼 추가시키려고 보니까 이게 A라는 사람이 입력하던 거하고 B라는 사람이 입력하던 것을 같이 이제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A하고 B하고 서로 입력을 하다 보니까 중복되는 것을 뭐 입력을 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B라는 데서 이걸 가져왔는데 여기에서 중복되지 않는 것을 골라가지고 여기다 추가시켜줘야 그것이 정상적인 정보가 되지 않겠어? 만약에 수식을 모르면 엑셀을 엑셀답게 사용을 하지 못하면 그냥 여기 눈으로 보고 이거 있냐? 여기 있냐? 쭉 찾아봐. 찾아보고 없는데 이거 갖다 붙여놓고 또 쭉 보고 있니? 없니? 없어 없어. 이거 갖다 붙여놓고 그러면 엑셀을 사용하는 게 아니지. 그건 워드 문서를 사용하는 거나 똑같은 거지. 그렇게 되면. 그지? 엑셀 하면 딱 수식이지. 수식. 수식으로 문제가 딱 생기면은 수식으로 해결한다. 그래야 엑셀을 엑셀답게 쓰는 거야. 문제가 생겼다. 수식으로 처리한다. 멋있는 거지, 그게. 그게 멋있는 거야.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 요것이 여기에 중복되는지 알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매치해가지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문자열로 연결을 해. 요거 lookup value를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그리고 lookup array는 어디냐? 요거 요 부분이다 이거지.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쳐서 문자열로 합쳐가지고 배열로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렇게 놓고 요 또 절대 주소로 해줘야 되는 거잖아. 이거 F4 눌러주고 이것도 F4 눌러주고 뭐 이렇게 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0으로 한다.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쭉 당겨 내리는 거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숫자가 있는 거는 지금 중복된 게 이 안에 있다는 얘기고 에러가 난 것이 여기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에러가 난 것만 골라서 여기다 갖다 붙여주면 되는 거네.
요게 바로 우리가 찾는 값이 이거지. 이거. 에러가 난 거, 요것을 여기다 갖다 붙여야 되는 거지. 그리고 이것도 잘못했어. 만약에 365를 쓴다고 치면은 이걸 지금 이렇게 뭐 절대 주소하고 뭐 상대 주소 뭐 그런 거 가름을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365를 쓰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 Match에서 lookup value도 그냥 배열로 주는 거야. 이거 배열 이거. 이렇게. 문자 연결, 문자 연결하고 요거하고 연결하고 요거를 그 절대주소 상대주소 생각할 거 없이 lookup array는 요 테이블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친 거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것도 절대주소 상대주소 가름할 필요가 없지. 그렇게 하고 MATCH 타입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0. 그래가지고 엔터를 치면은 다이나믹하게 여기 배열이 채워지는 거지. 자, 됐지? 그 결과는 같아. 근데 훨씬 세련된 입력 방법이지. 배열로 처리한다. 그럼 요거만 빼면 되는 거예요. 요거. 에러난 것만 빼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는 거네. 그지? 이렇게 중복되지 않는 거, 이렇게만 찾아내도, 대단한 거지. 그지? 대단한데. 그래서 카피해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여 넣어준다. 이렇게. 그럼 여기 이렇게 붙어졌네. 그지? 다섯 개. 다섯 개. 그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만 해도, 그거 참 잘하는데. 엑셀 참 잘한다. 엑셀 어디서 배웠어? 참 잘하네. 이렇게 하면은, 초보 조금 면한 거지. 그지? 이렇게 하지 말고 테이블 자체를 만들어 버려야지. 그지? 테이블 자체를 만들어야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LET 함수를 써야지 뭐. LET 함수를 쓰는 거야. 자, 여기서 LET 함수를 쓰자고. Let 함수를 써서 Alt Enter Enter A라고 하자고. A는 요거 본래 테이블 요거 하고 문자를 연결, 문자를 써주고 또 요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콤마 치고 Alt Enter. 그 다음에 B를 요거 찾는 값, 요 새로운 정보 요거를 요거 하고 문자열 정보 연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Alt Enter 해서 그리고 요거 테이블 요걸 하나 더 만들자고. 테이블 요걸 하나 필터하기 위해서 요걸 하나 만들자고. 요거 그럼 지금 정보가 3개가 들어온 거야. 여기서 오리지널 테이블을 문자를 연결해 가지고 배열화 시킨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 찾는 새로운 정보, 추가할 새로운 정보를 문자열 정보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B라고 해주고, 그 다음 테이블이라고 요거 전체를 만들어 놓고, 그래서 콤마 치고 Alt Enter 해서 C, 그 다음에 C라고 하자고. MATCH, MATCH 해가지고 B를 찾는 값은 B지, B를 어디서 찾느냐? 여기 A에서 찾는다. 그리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는다. 0. 그치? 이렇게. 그리고 요거 지워버리자. 요거 지워버리고. 그럼 여기까지 해서 Alt Enter 치고 C를 보면은, 결과 C를 보면은 우리가 지금 만든 이것이 여기 나타나는 거지. 그치? 그리고 D를 if error가 나면은 여기서 C를 요거 이 MATCH 함수의 결과 C에서 에러가 있으면은 요거를 X라고 표시하자 이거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Alt Enter 해서 D를 볼까? D. 이렇게 됐지. 아, 그러면 X 부분만, 그럼 요거 이제 필터를 하면 되지 않겠어? 필터에서 요 값이 세 번째 열이 X인 경우만 필터를 한다. 그지? HSTACK 으로 테이블하고 D하고 합쳐. D. 그래가지고 요거 결과 HStack의 결과를 보면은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그 이제 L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새로운 걸 만들 때는 항상 여기 있는 테이블을 무시하고 여기 이 테이블을 다 여기에서 정보를 여기 갖다 놨잖아. 그럼 이 자체 내에서 온전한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뭔가 추가적인 작업을 한다 하는 생각을 가져야지. 그래야 일이 쉽게 쉽게 풀려나간단 말이야. 여기다 이렇게 메모리 속에, 이게 메모리 속에 지금 수식 속에 이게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야. 이 큰 테이블이. 그렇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요 HSTACK 요거를 이제 필터를 하면 되지 않겠어? 이것을 필터.
그래서 이게 필터의 배열은 바로 지금 HStack의 결과가 필터의 대상 범위 테이블이지. 메모리 속에 있는 커다란 4개의 열로 구성이 된 테이블이란 말이지. 근데 여기에서 이제 조건을 어떻게 주느냐? DGT, D가 X일 경우가 추가돼도 괜찮은 정보가 되는 거지. 그지? 여기서 필터 가로 닫고 at 함수 됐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된 거지. 그지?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필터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던 것이고, 그러니까 요걸 하나 띄워버려야 되겠지. 그지? 띄워버려야지. 띄워버리자. 띄워버리는 거. 이걸 하나 띄워버릴 때는 어떻게 한다고? DROP 함수를 사용을 한다. 만약에 앞에서 뛸 때는 그냥 정수를 주고, 뒤에서 뛰는 것은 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마이너스 값을 주면은 뒤에서부터 띄어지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DROP 함수를 쓰겠다 이거지. DROP, DROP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이제 drop을 행에서 뛸 거냐 열에서 뛸 거냐 이거지. 우리는 열에서 뛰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행 방향은 생략, 콤마 쳐주고, 그 다음에 칼럼에서 띄워주는 거란 말이야. 열에서 요걸 마이너스 1을 한다. 그럼 DROP 함수 끝났고, 요거 LET 함수 가로 닫아주면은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값이지. 그지? 이게 우리가 원하는 값이야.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그냥 여기에다 그냥 갖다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카피해서 여기다 붙여주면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그지? 이렇게 싹 들어왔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하는데 이게 다른 데서 얻어온 정보라는 것을 뭔가 구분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 그렇다면 그냥 여기에서 이거 drop을 시키지 말고 DROP 없애버리고, drop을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IFERROR 여기에서 x라고 표현하지 말고 뭐 표현하고 싶은 문자로 추가라고 하자고. 추가, 추가. 그래가지고 이걸 필터를 추가를 하면 되지. 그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 부분이 아, 추가가 됐구나. 이게 이렇게 뭔가 사인이 딱 나타나니까 뭐 데이터 분석하는 데 있어서 어떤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 그렇게 센스 있게 필요에 따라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쓰고 마음대로 써야지. 마음대로. 필요할 때마다 이건 이렇게 넣을까 저렇게 넣을까 그렇게 궁리해 가면서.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